예의를 지키세요.
무슨 예의를 지켜요?
예의가 없잖아요.
이렇게 막 사과하세요 빨리!
도대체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법사위 수석 국회의장 불러와요.
사과하세요!
이게 국회입니까 이게 이게?
무슨 뭐 얼마 존재인 줄 알아요?
자, 네, 죄송합니다. 우리 피감기관 국방부 장관님과 어, 오늘 국정감사를 응대하기 위해서 나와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더 이상 이렇게 국감 진행을 거듭 방해하는 사태로 인해서 더 이상 국, 국정감사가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아, 감사 중지를 선포하겠습니다.
존엄 미해네 존엄 미해. 예?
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속개 선언부터 하겠습니다. 네, 잠시 소란으로 인해서 어, 감사가 중지됐습니다만, 네, 늦은 시간까지 아, 이렇게 아마 어, 저녁 시간을 놓치고 계속 협조해 주신 데 대해서 한편 감사 말씀 드리면서 송구스럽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장경태 위원님.
또다시 야당 의원님들이 이렇게 퇴장을 하셨습니다. 참 이번 국정감사에서 야당의 태도는, 국민의힘의 태도는 무조건적인 국정감사 방해, 비난으로 정리를, 입장을 정리하고 온 듯합니다. 어, 저의 정상적인 질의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차례 이 말꼬투리 잡기, 끼어들기 등으로 질의권을 방해했고요. 또 위원장께서 보통 위원 간의 질의가 끝나고 나서 그 질의 중에 있었던 또 왜곡된 사실관계들을 어, 바로잡거나 혹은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또 다시 한번 발언, 이 증인 또는 참고인의 발언 기회를 주시곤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 뭐 저한테는 이 분여 시간이 정말 금쪽같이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의원님들의 이 회의 방해 때문에 제대로 사실 그중에 대부분의 시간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정말 많은 국민들께서 이 채해병 사건은 군 형사사법 체계에 아주 일대 전환을 가져올 정도로 정말 정권에 왜 명운을 이 정도까지 걸었나라고 싶을 정도로 국방부 장관을 비롯해서 차관, 법무관리관, 대통령실 국방비서관, 국방부 장관의 군사보좌관 등에 이르기까지 뭐 해병대 사령관을 비롯해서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의 연루가 되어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정말 억울한 한 해병의 이 죽음을 밝히기 위해서 용기 있는 또 많은 대대장분들의 용기 있는 발언들도 있었고, 정말 저희가 그 서슬퍼런 윤석열 정권 하에서 일어났던 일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소중하게 이 청문회와 또 국정감사가 조-, 중요한 시간이었는데 또 불구하고 이렇게 방해, 저의 정당한 질의 시간을 방해받아서 대단히 유감스럽고요. 국회법 백육십오 조 국회회의 방해 금지 또는 육십육 조 국회회의 방해죄에 의해서 퇴거 불응 등에 대해서는 당연히, 어, 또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여러 가지 위해를 가하면은 엄격하게 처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곽규택 의원의 행동은 제가 여기서 멀리서 보아도 충분히 위원장의 의사진행을 방해하는 것을 넘어서서, 어, 폭력적 행태의 위협을 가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저는, 어, 많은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촬영하고 계셨는데 그 영상을 빠르게 좀 이 공간에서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어, 틀어주셨으면 좋겠다는 요청드리고요. 어, 참고로 또 지금 방금 기사가 나서 공유하겠습니다. 이 씨가, 이종호 씨가 뒤늦게 등장한 임 전 사단장을 직접 소개했고 우리 성근이라는 호칭까지 쓰며 각별한 사이를 과시했다는 추가적인 배우 박성훈 씨 외에 추가 증언이 방금 단독 기사로 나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상 의사진행 바로 마치겠습니다.
네, 일단 박은정 의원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해 주세요.
네, 지난 시월 십삼일 국정감사가 시작된 이후부터 곽규택 의원은 위원장님과 가장 가까운 자리에 앉아서 회의 시간 내내에 가깝도록 어, 거의 거의 계속해서 어, 위원장의 회의 진행을 방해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방해하는 내용도 어, 어, 막말을 한다거나 그리고 굉장히 상스러운 말을 하고 반말을 하고 급기야는 일어서서 굉장히 폭력적인 행태를 보여, 보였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또 단체로 위원장석에 모두 어, 위원장의 그 어떤 그 잘못된 진행 때문에 파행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연출을 하는 것으로 연출을 하려고 짜고 온 듯한 그런 모습을 한 번이면 모르겠지만 반복해서 그렇게 보이고 오늘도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런 발언을 제대로 못 그, 그 발언, 그 회의 진행을 방해하는 행태 때문에 발언권이 제한되거나 아니면은 오늘도 뒤로 어, 좀 발언을 뒤로 그 차례를 미루는 이런 회의 진행에 대해서 오늘 격렬하게 하는 모습을 봤고요. 아, 저는 좀 그 멀리서 봤지만 굉장히 해당한다. 특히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재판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같은 죄명으로 반성하지 않고 똑같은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다시 한번 저희가 그, 그 법사위 차원에서 어, 고발하는 등 법적 조치를 취해야 된다. 그래서 법사위가 앞으로 국감이 많이 남았는데요. 이 국감이 제대로 진행이 될 수가 없다. 국민의힘의 저런 태도로서는 어, 저는 강력하게 법사위 차원에서 어, 국감을 위해서라도 어, 어, 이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네네. 최혁진 의원님.
아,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님, 아, 제가 그 무소속 의원으로, 의원으로서 국회의원이 된 지도 얼마 안 됐고, 근데 법사위에 와서 제가 너무나 놀라웠던 것은 오자마자 처음 제가 목격했던 것은 곽규택 의원이 박지원 의원께, 대선배인 박지원 의원께 막말을 하는 모습을 봤고요. 우리 서영교 의원께 야라고 소리치면서 반말짓거리 손찌검까지 하는 것을 손가락질하는 것까지 봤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상식이 있는 그 정당이라면 국민의힘 스스로가 제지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똑같은 행동들을 계속 반복해서 하고요. 아, 또 하나 제가 여기서 정말 놀라웠던 게 곽규택 의원, 의원의 행태들을 보면서 국민의힘이 완전히 짜고 들어왔구나. 지금 정상적인 국정감사를 방해함으로써 윤석열 정권의 국정농단과 내란과 관련된 실체가 드러나는 것을 막는 게 이들의 목적이구나. 제가 들은 것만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 자리에 계신 증인들까지도 놀랄 만한 일인데 참 부끄럽습니다. 같은 국회의원으로서 지금 위원장님이 회의 진행하는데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이건 제가 들은 내용들입니다. 이 외에도 계속 떠드는 행태들을 제가 하루 종일 봅니다. 병원 가봐라. 정신 차려라. 비 먹었냐? 학교 안 다녔냐? 꿀리는 거 있냐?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이거 진짜 뒷골목 밤거리 양아치들이 하는 얘기를 국회에 와서 위원장께 계속함으로써 자극하고 회의 진행을 반행하고요, 방해하고요. 저도 무소속 의원으로서 여기 어, 법제사법위원회에 와서 밤잠을 제대로 못 자가면서 국감 준비를 해서 오는데 지속적으로 발언을 방해받고 있습니다. 발언을 할 때마다 계속 떠들고 방해하고 하니까 정상적인 국감 질의 그 짧은 칠 분 오 분 시간을 소모적으로 보내야 되고 방금 전에도 보셨겠지만 정상적인 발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보실 때 국민을 대의해서 이 자리에 앉아서 국민들이 정말 잘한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준비해 오는데 그런 것들을 다 할 수 없는 상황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있는 어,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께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더 이상 봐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는 일이기 때문에 동원 가능한 모든 강력한 조치를 통해서 제지하고 응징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 지도부에도 꼭 말씀해 주셔가지고 지금 법사위에서 국민의힘이 벌이고 있는, 지금 법사위에서 검찰개혁, 사법개혁 방해하고 국정농단에 대한 실체 드러내는 것을 방해하는 이 행위에 비정상적인 패턴들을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해서 당 차원에서도 지금 적극해 주시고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에 함께 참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곽규택 의원 하는 행동들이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동네 폭력배 행동입니다. 그 영상 다시 한번 꼭 틀어주시고요. 그 영상 나중에 증거자료로 해서 책임 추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참으로 그 참담합니다. 음, 그러면 제가 뭐, 네, 네, 김, 김용민 위원님.
네, 지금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 참담한 심정일 겁니다. 대한민국 국회에서 국정감사기간에 본질은 없어지고 싸움만 남은 거 아니냐라고 뭐 아마 다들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그러나 그 지금 이 혼란의 본질이 국민의힘에게 있다라는 것이 제대로 알려지지 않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흔히 국감은 야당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번 국감은 국민의힘이 지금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어, 견제하고 필요하면 문제 제기하고 이러는 시간으로 어, 충분히 자신들의 역량을 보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막상 질의를 하고 내용을 들여다보면 대부분 윤석열 내란 그리고 내란 공범들 그 얘기만 계속 나오다 보니 내용에 자신이 없으니까 이제 판을 깨자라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란 피우고 일방적으로 파행시켜 가면서 하다 보니 뉴스에는 법사위가 싸운다 라는 뉴스만 자꾸 나오게 되고, 실제 오랫동안 이 국감을 준비해서 알차게 질의를 준비했던 우리 의원들의 질의 내용과 그다음에 정부의 답변 내용들은 다 묻혀버립니다. 그러니 새로운 정책 대안을 얘기할 수도 없고 토론할 기회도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지금 국민의힘에서 반복적으로 보여줬던 모습이고 그것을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용에 자신이 없으니 판을 깨겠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반복적인 태도에 대해서는 어, 정말 법사위원으로서, 법사위 민주당 간사로서 어, 심히 유감을 표, 표, 어, 표시합니다. 나아가서 아까 보여줬던 국민의힘의 그런 태도들은 어, 위원장님께서 충분히 질서 유지를 통해서 여러 가지 조치들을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응하지 않고 어, 일종의 난동을 부린 것이고, 그다음에 위원장님의 질서 유지권 발동에 대해서도 거부하고 심지어는 위원장석을 점거하면서 위원장님께서 퇴거를 요구함에도 불구하고 퇴거 불응한 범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적절한 조치는 저희가 충분히 고민해서 논의해서 처리를 하도록 할 것입니다. 다만 이 상황이 어떻게 발생했고 그다음에 어, 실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아마 많은 국민들께서 모르실 수 있으니 아까 장경태 의원이 얘기한 것처럼 어, 촬영한 영상에 대해서 어, 지금 위원장님께서 한번 국민들께 이것을 보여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잠시 영상을 아, 한번 저도 확인한 후에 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한번 준비해 주시고.
뭘 조용히 해요 지금?
나경원 의원님 조용히 하세요.
시간 잠깐만 멈춰 주십시오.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조용히 해주세요.
예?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지금!
조용히 해주세요.
본인이 하는 순서가 아닌데 그렇게 나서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의를 지키세요.
무슨 예의를 지켜요?
예의가 없잖아요.
이렇게 마음대로 해이 진행을 하는데
기본이 안 됐잖아요.
어디가 아프신
자, 하겠습니다.
병원 한번 가보세요, 위원장님.
장관님, 그 우리 문재인 정부 때 우리가 이제 반도체 산업이나 자동차만으로는 먹고 살기가 어렵다 그래서 방위 산업을 주력 산업으로 키우는 기틀을 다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 그 결과로 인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제가 보니까 이제 매출액이 이십 조를 넘어섰고 올해는 백 조를 넘어섰습니다.
경고합니다. 경고합니다. 위원장한테
네.
그리고 우리 이재명 정부에서 잠시만 멈춰 주십시오.
당신이라니. 위원장을 모욕합니다. 자, 발언 제한을 합니다. 오늘 발언권을 제한합니다.
애, 애 장난이에요? 예?
시간 멈춰 주세요.
마음대로 중단하고 마음대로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순서를 바꿔 빡빡해지고
어디, 어디서 폭언을 해요?
복원이라뇨? 바로 입법 공격이에요.
위원장석에 와서 폭언을 하면은 선진화법 위반이에요.
의장님 말씀하는 게 지금 하는 이 짓이 바로 복고예요, 복고.
아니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면 어떡해요? 예? 자리를 앉으십시오.
동료 의원들의 국정감사권을 훼손하고 유린하고
어? 아니 내가 무슨 위원장한테 잘 보여야 될 이유가 뭐 있어요? 예? 잘 보여야 될 이유가 뭐 있어요? 내가 위원장한테?
국군운전하게 즉각 중단해요.
자리에 앉으십시다.
도대체 이게 대한민국 정상적인 나라예요, 이게.
지금?
주세요.
왜 회의를 번번이 방해하십니까?
폭도도 적당히 해, 적당히.
태도를 보고 질의순서를 바꾸다니 무슨
어?
왜 회의를
말이에요 그게 지금?
정도껏 해야죠.
방해하십니까?
석준 의원님, 어?
사과하세요 빨리!
곽규택 의원님 발언권에
사과하세요!
아니, 예의를 최대한 갖춰주려고 해도 해도 더 이상 이건
사과하세요! 뭐 장난치는 거예요 지금?
뭡니까?
용서할 수 없어요.
장난치는 거냐고요?
장난이라니, 장난이라니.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누가 누구한테 사과해야 되겠어?
사과하세요.
나한테 사과하세요, 추미애 위원장! 사과하세요!
어제 하루 종일 국정감사권을
사과하세요!
어제도 발언권에 안 주시더니
박탈하더니 오늘 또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또.
사과하세요 빨리!
어제 어떻게
그저
무슨 주태야?
했어요?
그저께는
뭐 어땠는데 제가?
어제 어떻게 했어?
송석준 의원님, 그저께는 송, 아니
어, 뭐 어쨌는데요?
이 가을에 왜 주태야 왜
언 위원장이 발언권을
사과하세요, 사과!
주태?
빼앗았습니까?
사과를 누가 해야
육성
아주 목이
됩니까?
추미애 위원장이 나한테
터져요, 목이 터져 정말.
아니 우리한테 발언권 주셨습니까?
하세요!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의사진행 발언 화요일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수시로
날도 화요일 날도
예?
동료 의원들의
의사진행 발언 주셨습니까?
부끄럽지 않아요?
예? 국정 감사권을 갖다 박탈하고 왜곡하고 훼손하고
이런 위원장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국방장관하고 군 장성하셔놓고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도대체 이게 뭡니까 이게?
위원장이 어디 있습니까? 안철수 의원도 위원장 있으니까 들어가 보세요.
내란 극복이 어렵네.
아니, 곽규택 의원님한테
누구 성격 없는 줄 알아요?
자, 국회의장 불러와요.
추미애 위원장 사과하세요 빨리!
자, 저 우리 법사위 수석 가서
아니
사과하세요!
국회의장 불러와요.
그저께도 했는데
이게 국회입니까 이게 이게?
사과하세요 빨리!
국회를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고 한 사람이 이렇게 해서 되는 거야?
누가 누구를 난장판 만든다고 그래?
예?
강규백 장관님
아니 말이지.
장바닥에 상인들도 이렇지는 않겠어.
국회가 추미애 거요.
이게 하는 거 맞아요 지금?
법사위가 추미애 거요.
곽규택 의원님 발언을 어제도 뺐더니 오늘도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무슨 사유물 취급하듯이? 예?
아예
너무 유치해, 너무
국정감사가
가만히 계세요, 이상민 의원님.
유치해. 예?
추미애 애완동물이요.
이상민 의원님 가만히 계세요.
예? 장난감이요.
상식적인
사과하세요 빨리.
위원들의
빨리 사과하세요.
곽규택 의원 들어가요.
누가 사과해야 되겠어요?
사람이 기본적인 예의를 지켜야 돼요.
사과하세요.
기본적인 예의를 한 번도 지킨 적이 없어요.
뭔 사과래요? 사과는 당신이 해야지.
태도를 보고 질의 순서를 준다니 무슨 말이에요 그게 지금? 내가 그러면 추미애 위원장이 마마 그럴까?
계속 조롱을 했지 않습니까?
동료 의원들 지켜봤잖아요.
위원장을 계속
이게
뭐 조롱이지 보지 않은
조롱했지 않아요.
이거 장난이 없다니까.
도로 추미애를
한 번이, 한 번이라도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하루 종일 이러더만.
뭘 그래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떠들더라고.
말도 안 섞었어, 말도 안 섞었어. 보기 싫어서
오늘도
기본을 지켜야 돼, 기본을.
말도 안 섞었어 오늘.
헌법의 대표인 헌법기관에 국정감사권을 함부로 이렇게 장난으로 침하고 훼손하고
발언
어인가 보세요.
중단시키고.
저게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위원장이? 예?
앉으세요. 예의를 갖추세요. 예의를.
저런 비상식적인.
국회의장 뭐라 그래? 나경원 자리로 가세요. 도대체 이게 국회야 이게?
아니 여기 무소속이
국회 사무총장 불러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일이에요?
내가 뭐 그런 거 무릎 꿇고 막 추미애 위원장한테 발언권 주세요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러면
그래서 건방지게
여기는 끝나겠어요. 이게 뭐야? 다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위원장님 계속 조롱을 하고
이런 위원장이 어디 있습니까?
뭐
그래요.
누가 조롱을 해요?
육사위원 법, 법사위원장이면은 뭐 내가 뭐 무릎 꿇고 뭐 질의권 달라 그런다?
위원장이 이렇게 멋대로 이렇게 멋대로 하는 위원장이 어디 있습니까?
사과하세요 빨리!
이렇게 멋대로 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사과하세요!
위원장이 어디 있어요?
사과하시라니까!
와, 지금 진짜. 다
다 너무하네요.
어? 뭐 하는 겁니까? 뭐 하는 거예요?
곽규택 의원 앉으세요.
어?
예의 좀 지키시죠.
어? 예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추미애 위원장님 몇 번 말씀하실 때 다 참고 있었어요.
아니 저런 거라도 예의 지켜서 얘기하시라고요. 예의를 지켜서.
어?
마이크 넣어주세요.
또 사실관이 일 분 시간도 안 주면서
도대체 지금 법사위가 뭐 장난치는데요?
마이크 넣어주세요.
출규명은 누가 합니까?
태도를 보고 질의권을 준다?
어? 어제도 하루 종일 발언권 어?
법사위원장이 무슨 뭐
이게 추미애 위원장 사유물입니까 지금?
무슨 뭐 그렇게
자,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존엄한 존재인 줄 알아요?
네, 죄송합니다. 우리 피감기관 국방부 장관님과 어, 오늘
뭐가 죄송해요? 나한테 죄송하라 그럽니까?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이게 뭐 하는 겁니까?
국정감사를 응대하기 위해서 나와주신
국민의 의원님들 부끄럽습니다. 빨리 앉으세요.
뭐가 부끄러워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더 이상 이렇게 국감 진행을 거듭 방해하는 사태로 인해서 더 이상 국, 국정감사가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꼴이야?
아, 감사 중지를 선포하겠습니다.
존엄 미애네, 존엄 미애. 예?
아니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질의권은 법사위원장이 나한테 주는 게 아니고 내 권리예요.
네.
바로 조용히. 하지 마세요.
조용히 하세요.
끼어들지 말고.
인간 같지 않은 인간하고 이야기 안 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네, 위원님들께서 보셨다시피 대단히 그 참담한 상황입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그 이 <clears throat> 회의의 방해는 사실 저에게는 어, 매우 공포스러웠습니다. 사실은 그 공포감을 아, 이 자리가 워낙 엄중한 자리, 책임감이 있는 무거운 자리이기 때문에 개인이 아무리 공포를 느낀다고 해도 그것을 표현하기는 또 쉽지 않은 자리입니다. 아, 그 법사위원장이 공포스러우면 아, 우리 질서를 어디서 어, 그 <clears throat> 질, 질, 질서를 복구할 수 있는 힘을 또 찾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공포나 이런 것들을 그 감정마저도 표현하기 어려운 자리에 있는 것인데요.
어, 의도적 파행 유도를 에, 반복적으로 해왔고, 어, 지난 어, 어제의 그 국정감사장에서도 어, 역시 아까 폭언과 이 위협, 위화적인 행동을 반복적으로 했던 곽규택 의원이 어, 지속적으로 위원님들이 질의 시간을 가지고 질의를 하면 본인의 그 판단이나 생각과 배치되는 발언이 나오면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면서 어, 해당 위원들에게 반말이나 어, 또는 조롱 섞인 말로 발언 방해를 한다든가 의사진행 방해를 하면서 특히 옆에 앉아있는 나경원 의원과 함께 어, 지속적인 소음, 소란을 내면서 거의 증인의 발언이나 위원님들의 질의 내용이 저에게 들리지 않습니다. 어, 사실은 마이크 음으로 국민들은 어, 방송을 통해서 들으실 수 있지만 이 가장 가까이 앉아있는 저는 이 거의 위원님들의 질의 내용과 이 관계자들, 피감기관이나 증인 또는 참고인의 발언 진술을 자세히 뚜렷하게 듣지 못합니다. 두 분이 워낙 지속적으로 방해를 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사실은 어, 그걸 듣지 못하면 진행을 원활하게 해낼 수가 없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는 어, 국회 내에 최고령자이신 박지원 의원님이 계시는데 어, 때로는 직격을 합니다. 반말로 당신이라고 한다든가 어, 그런 그 그냥 성명을 바로 불러버린다든가 하는 어, 그런 매우 무례한 짓을 하는데 어, 사실 저에게도 뭐 아까 어, 이 최혁진 의원님께서 아, 그런 표현을 했었는데 제가 들은 말을 사실은 제가 토해내기가 대단히 거북하고 민망합니다. 어, 어제 대법원 국감에서는 의도적으로 국감 방해하면서 어, 오늘과 유사한 말을 뱉었습니다. 어, 정신 차려라 라든지 또는 제가 어, 대응을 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저의 문건을 읽고 있으면 그걸 빤히 쳐다보면서 그거 읽히기는 하냐, 읽을 줄은 아냐 하는 그런 비아냥을 지속적으로 반복한다든지, 오늘도 역시 아까 그 소란 속에서 들으신 것처럼 정신 차려라, 기먹었냐, 학교는 아, 안 다녔냐, 꿀리는 게 있냐 등등 어, 평상시 제가 어디 가서 들어본 바가 없는 말을 반복적으로 제 사실 여기 뭐 거리가 일 미터 조금 남짓 됩니다만 어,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어, 비아냥과 조롱성 발언을 지속적으로 들으면서도 어, 제가 그냥 그 이것을 어, 그냥 반응을 하, 하면 회의가 깨질 것 같아서 어, 지금까지 며칠간 참아왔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 방금도 어디서 건방지게라는 말과 함께 아, 손찌검을 하는 듯한 태도, 또 내려칠 듯한 위협을 가해, 가했던 것이죠. 아, 네가 존엄이냐 존엄미애냐 하는 말은 오늘뿐만 아니라 뭐 이 계속 반복적으로 해온 말입니다. 두 분이 함께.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사실은 어, 제가 질서 유지권 차원에서 국회법 제백이 조에는 의제와 관계없거나 허가받은 발언의 성질과 다른 발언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어, 금지 조항이 있고요. 또 국회법 제백사십육 조에는 어, 의원 등이, 의원들이 모욕 등의 발언을 금지하도록 돼 있습니다. 아, 다른 사람의 모욕하는 그런 발언을 해서는 아니 된다 돼 있고요. 어, 또 백사십칠 조에도 의원은 폭력을 행사하거나 회의 중 함부로 소란 행위를 해서 다른 사람의 발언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 명시적으로 어, 규정이 돼 있어서 어, 제가 그 곽규택 의원을 향해서 어, 이 발언을 방해하는 행위를 제지하면서 어, 발언 순서를 어, 변경하겠다. 어, 좀 조용하게 다른 사람의 발언을 경청하고 발언, 다른 분들이 발언을 할 수 있도록 협조해 달라는 취지에서 어, 발언 순서를 후순위로 미루는 조치를 취했더니 이제 그러, 그와 같은 어, 폭언과 폭력을 퍼붓는 그런 일을 벌인 겁니다. 아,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질서 유지권 발동에도 응하지 않고 의도적 파행을 유도하면서 사실 저는 지난번 본회의장에서 나경원 의원이 김민석 국무총리를 향해서 음, 당신이 내란을 알고도 어, 어, 그랬다면은 어, 당신이 내란 공범 아니냐 하는 언어도단 뒤집어 씌우기 에, 논리 모순에 그 발언을 빙자한 조롱을 듣고 대단히 경악했습니다. 상식 수준을 넘는 어떤 정상적인 법적 판단이나 사고가 결여돼 있구나. 아, 어떤 맥락을 다 놓친 뒤집어 씌우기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 파행을 유도하고 국정감사 활동을 방해해 놓고서 마치 아, 위원장이 독단을 해서 이 법제사법위원회를 독재적으로 운영해서 어, 파행이 됐다는 식으로 또 밖에 나가서 언론 인터뷰 등을 통해서 사실 왜곡을 어제도 했었고 또 오늘도 하는 것입니다. 사실 법제사법위원회는 음, 어, 현, 현장 국감을 아마 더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도 정상적으로 어, 관행은 정상적이라기보다 관행은 아마도 군사법원에 나가서 어, 하는 경우가 더 많았을 것입니다. 또 어제 대법원도 어, 그 현장 국감이 예외적이고 이례적이고 대법원을 침탈하거나 권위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 대법원으로 출장 나가서 감사를 하는 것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태 자체가 내란을 수습하기 위한 어, 그런 이 국정감사 활동이 훨씬 비중이 높기 때문에 에, 불가피하게 국회로 오시게 해서 어, 국정감사 활동을 하는 쪽이 더 낫다는 위원님들의 고견을 받아들여서 어, 제가 이 국회에서 진행을 하게 됐는데 이렇게 에, 비감기관으로 어, 이 협조를 해주신 우리 장관님이나 아, 이, 어, 군사법원 관계자, 아, 또 증인 참고인으로 와주신 여러분께는 아, 국회 이런 모습을 에, 불편한 모습을 보이게 돼서 어, 대단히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